에베소서 2장의 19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랬습니다. 나그네로 살아야 되는데, 나그네로 사는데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이제 나그네가 더 이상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나그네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근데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이제 더 이상 나그네가 아니다 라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제가 여러분에게 요 몇 주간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아버지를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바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아버지도 바꿔야 된다. 뭐 다른 사람들이면 깜짝 놀랄 일이지만 사실은 뭐 말씀적으로 쭉 이야기하면 아버지를 바꾸는 것 그리고 남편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성경적이고 그게 구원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죠. 사실 그렇게 아버지를 바꾸지 않으면 구원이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봐도 되고요. 남편을 제대로 바꾸지 않았다면 아직 구원이 이르지 않았다, 이렇게 봐도 될 만큼 성경적인, 우리는 아버지 바꾸러 교회 나온 것이고 남편 바꾸러 교회 나온 것이다 라고 우리는 봐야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오늘은 여러분에게 집을 좀 이사 가야 되지 않겠느냐, <laughs> 집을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이런. 왜냐하면 나그네로 우리가 살 때는 그 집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집을 진짜 바꿔서 진짜 집다운 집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나그네로 사는 것에서 이제 바꾸어 집으로 가서 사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다, 이제 그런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를 바꾸자 또 남편을 바꾸자 하는 그런 이야기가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어요. 한번 예레미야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예레미야서 3장 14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와라. 내가 너희 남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남편과 아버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런 얘기예요. 내가 그의 자식이고 그가 나의 남편이고, 그러니까 나는 그의 아들이고 그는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의 신부가 되고 그는 나의 남편이 되신다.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 더 찾아봐요. 예레미야서 3장 19절 20절 말씀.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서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리고 나의 남편이 되셨다. 그런데 너희가 나를 남편을 속이고 아내가 떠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확실히 여자들이 많이 속이긴 속이는가 봐요, 남자들보다. 그러니까 여자가 속이고 떠나가는 것처럼 남편을 속이고 떠나갔다, 이렇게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는 사실 바벨론에게 유다가 멸망하는 장면들을 나타내는 그런 성경이 예레미야서거든요. 제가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참 그런 눈물이, 눈물의 선지자라 그러더니 말이에요. 이 눈물이, 야, 진짜 하나님의 눈물이라는 게 있었구나, 이거를 깨달았어요. 세상에 그런 눈물이 없어요. 그냥 성경을, 그냥 예레미야서를 보는데 말이에요. 처음부터 끝에까지를 보는데 세상에 이 예레미야서가 그냥 보면서 그냥 아무 글자나 보면서 말이에요. 그냥 눈물이 계속 나와요. 희한하더라고요. 그게 또 참 놀라운 경험인데, 그냥 예레미야서를 읽는데 그냥 막 눈물이 나와요. 그냥 아무거나 막 보는데도 그냥 눈물이 나와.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아무거나 이제 제가 찾아요. 그냥 막 아무거나 이렇게 막 읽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말씀하셨대. 하나님이 말씀하셨대. 그냥 괜히 그렇게 되는 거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대. 그냥 말씀하시는 거야. 이게 성경 원래 써 있는 거예요. 원래 써 있는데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냥 말하는 게 그냥 성경에 있는 그건데 그냥 괜히 막 눈물이 나는 거야. 그게 왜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이 예레미야서를 쓰는 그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더라고요. 근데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그것이 이 속에서 느껴지더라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말하는 것처럼 속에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이 말이. 그러면서 눈물이 막 나는데 세상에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한 글자를 못 나가겠는 거예요, 이게. 계속 눈물이 나서.
그래서 한없이 몇 시간을 막 울고 앉아 있었네요. 성경을 못 읽고. 이 성경을 그냥 나가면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너희 패역한 백성들아 돌아와, 돌아오래, 돌아오래. 막 그냥 나도 몰라 왜 그런지 그냥 한없이 그냥 눈물만 나요. 그래서 이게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라 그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눈물을 담고 있었구나, 이 예레미야가. 이 속에 있는 눈물이 그냥 막 그때만큼 많이 또 눈물을 흘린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눈물이 계속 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하나님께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레미야를 참 좋아하는데요. 드디어 마지막 시대가 됐네요. 눈물의 선지자가 필요할 때 여러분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그 눈물이 있는가? 여러분 마음에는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가? 마지막 시대가 돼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대요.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 되신대요. 여러분, 남편을 속이지 않고 진실한 신부이십니까? 아버지에게 진짜 효도하는 그런 아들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대요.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이 되신답니다. 호세아 2장 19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그랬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장가 들어온대요. 호세아 2장 20절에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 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장가들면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된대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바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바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바 아버지가, 아바라는 게요, 아빠입니다. 아빠. 그러니까 애들이 아빠한테 아빠 그러는 것처럼 아버지, 아빠, 아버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에게 아빠, 아버지라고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근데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불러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laughs> 아빠, 아버지라고 해야 되는데 아빠, 아빠니까 애들이 아빠, 아빠 할 때는요 굉장히 가깝더라고요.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이럴 때 굉장히 가까운데 뭐 어머니, 아버지 뭐 이러면 좀 멀리 느껴지더라고요. 거기다 또 아바마마, 또 오마마마 이러면 더 멀리 느껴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빠, 아버지라고 성경에 아빠, 아버지라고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아빠, 아버지라고 찾아보면 그 아빠, 아버지라는 말이 성경에 나와요. 이 아빠, 아버지가. 근데 누가 이 아빠, 아버지라고 했냐면 예수님이 했어요. 예수님이 아빠, 아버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에 보니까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할 때 아빠, 아버지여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의 말씀에 보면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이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이제 아들이 아닌 게 아니고 아들이래요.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의 말씀에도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랍니다. 근데 이거를 누가 가장 이제 처음으로 우리에게 소개를 했냐면 예수님이 소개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야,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아빠 아버지야 라고 자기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 거예요. 그래 놓고 우리 보고 니네는 하나님이라고 불러. 어렵게. <laughs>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야. 니네 그러니까 니네는 하나님이라고 불러. 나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테니까. 설마 성경에 예수님이 자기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 보고는 니네가 무슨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 니네는 하나님이라고 불러. 이렇게 예수님이 하시겠냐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자기는 아빠 아버지라고 해놓고 우리 보고 어렵게 부르라고 하겠냐고요. 우리 보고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하셨지 않겠는가. 그래서 로마서하고 갈라디아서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바울이 우리를 이제 아들이 돼서 우리는 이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들이 되었으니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성경을 여러분이 가만히 보니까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또는 하나님, 여호와, 주님 뭐 이렇게 부른 게 사실 언제부터라고 생각해요? 성경에 나와 있는 거로 보면 언제부터 불렀어요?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 뭐 이렇게 언제부터 불렀어요? 네? 언제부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3장 14절 15절의 말씀 보면 모세한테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소개한 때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스스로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모세한테 스스로 있는 자라고 자기를 소개했어요.
그렇죠? 자기를 스스로 있는 자라고. 그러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여호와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불렀어요. 그걸 언제 여호와라고 처음 불렀을까요? 언제 여호와라고 처음 불렀을까? 모세 때? 아니, 뭔가 내려온 게 있었으니까 그걸 불렀던 거예요. 여호와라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소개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여호와 이렇게 불렀어요. 스스로 계신 분 여호와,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불렀거든요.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냐면요, 언제부터 너희가 나를 여호와라고 불렀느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언제냐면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4장 26절 말씀을 한번 봐봐요. 셋도 하나 둘 셋 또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 둘 셋 또 아들을 낳았다. <laughs> 자, 하나가 누구예요? 가인이고요. 둘이 누구예요? 아벨이고요. 셋이 누구예요? 셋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laughs> 이 셋도 아들을 낳았는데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했어요. 에노스라는 말이 에노쉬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사람, 인간이란 단어입니다. 사람, 인간, 에노쉬, 사람, 인간이란 단어인데, 그 에노쉬, 사람, 인간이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에노쉬 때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러면 에노쉬 전에는, 에노쉬 전에가 누구냐면 하나 둘 셋 할 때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아담과 하와가 있었거든요. 아담과 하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아담과 하와의 아들들이 하나 둘 셋인데, 그 하나 둘 셋이 가인, 아벨, 셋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금 아담, 하와, 가인, 아벨, 셋 요때까지는요 뭐라고 불렀겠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으니까 자기들도 뭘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제 여호와라고 불렀다고요? 창세기 4장 26절에 에노쉬, 에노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때 여호와라고 처음 불렀대요. 그러면 그 전에는 뭐라고 불렀겠어요? 자, 여러분 아들과 딸이 여러분을 뭐라고 불러요? 아들과 딸이 여러분을 뭐라고 불러? 아빠, 아버지, 아니면 엄마, 어머니라고 불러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아담과 하와를 처음 만들 때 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야 돼? 아빠, 아버지라고 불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여호와라는 이름이 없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요. 여호와라는 이름이 없었다고요. 그게 한동안 언제까지인지 모르죠. 근데 언제까지인지 모르는데 셋의 아들이 에노시라는 에노스가 나왔을 때 비로소 여호와라고 불렀으니까 그 전까지는 어쨌든 여호와라는 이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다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다고요? 아버지. 근데 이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여호와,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왜냐하면 선악과 먹고 난 다음에 자손들이잖아, 우리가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두려운 거야, 무서운 거야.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막 주여 이러면서 아도나이 그러면서 막 무서워 떨고 이러는 거예요. 그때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 예수님이야. 예수님이 자기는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처음에 인간이 만들어졌을 때도 아빠, 아버지라고 불렀던 거죠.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진짜 구원받는 게 뭐냐? 여호와 하나님에서 아빠, 아버지로 단어가 바뀔 때, 내 아빠가 되고 내 아버지가 되었다라고 할 때 구원이라 이 말입니다. 이해가 돼요? 그래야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것이라는 거지. 여러분이 에덴 동산 회복되자 창조가 회복돼야 된다, 에덴 동산이 회복돼야 돼 라고 자꾸 이야기하면서 회복은 뭐에 의해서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이 될 때, 그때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서 아빠, 아버지가 되면 구원받은 것이고, 에덴이 회복된 것이고, 창조가 완성된 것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바꿔라 그 말이에요. 과감하게 이 땅에 있는 아버지들을 아버지라 부르지 마라. 아니, 그렇다고 아버지 아버지 안, 이제 나 오늘부터 아버지 안 하거든. 어떤 사람이 갑자기 성령이 임해가지고요 구원받았더니 자기 아버지가 아버지처럼 안 보이더래야. 그래서 갑자기 아버지한테 뭐라고 하냐면, 아, 당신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요. 갑자기 그러더래요, 이 사람이. 에? 당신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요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얘가 미쳤나 갑자기. 그러네. 나의 아버지는 따로 있습니다. 그러더래요. 갑자기 성령 받으니까, 갑자기 성령 받아서 구원 받으니까 사람이 자기 여기 땅에 있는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여기지 않더랍니다. 당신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나에게는 아버지가. 이 사람이 불교 신자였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갑자기 성령 임해버린 겁니다. 그냥 홀연히 우연히 갑자기 느닷없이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갑자기 성령 임하니까 이 사람이요, 달마라는 거 알죠? 달마.
달마, 이렇게 달마, 그 왜 빡빠박이 머리에다가 뒤에 머리 이렇게 펑크 머리에다가 이렇게 눈 동그란하고 이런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달마. 그래서 그 집에 달마가 이렇게 붙여 있고, 이 사람이 불교 신자고 불교 교수였답니다. 그래서 불교를 가르치는 게 책을 쓰는 가운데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사람들에게 불교를 전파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아이, 집에 달마를 이렇게 얼굴을 딱 보는데 말이에요. 근데 달마 그 얼굴에서, 그렇다고 여러분 집에 가서 달마 이렇게 사진 걸어놓고 그러지 마세요. 큰일 나요. 이게 달마 그림이 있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확 나오더랍니다. 갑자기. 그래서 저분이 누군가. 근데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더라는 거예요. 그게 확 오더래. 갑자기 자기 속에서 이게 그 그림 안에서 벽에서 확 나오더랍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갑자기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이 사람 입을 열어 자기도 그 말 하려고 하는 게 아닌데 아버지를 보면서 당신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요, 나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십니다 그러더래요. 이 여자가 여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예수 믿고 지금 전도하러 다닙니다. 이 사람이요. 놀라운, 그 가정 다 구원했습니다. 그 가정 싹 다 구원했어요. 아버지도 구원하고 어머니도 구원하고 식구들 다 구원했거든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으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도 받으셔야 돼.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이 땅에 있는 걸 아버지라 하지 말라, 그게 뭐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진짜 아버지로 바꾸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로 바꾸라 그 말이에요. 예. 남편, 이 땅에 있는 남편이 네 남편이 아니야. 하늘 아버지가 너의 남편이야. 성경에서도 그렇게 써 있잖아요. 진짜 남편이 성경에 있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가든다 그랬잖아요. 장가든다. 그래서 우리가 뭔데 이렇게 하나님이 장가들려고 그렇게 애쓰시는지 모르겠어. 보통 여자하고 남자가 있으면은 누가 이렇게 좀 애써요? 남자가 애써서 여자한테 사랑 고백도 하고 그러잖아요. 아이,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한테 장가드신대. 그러니까 우리는 남편이 나였는데, 이 땅에 있는 남편이 나였는데, 내가 예수로 남편을 바꿀 때 드디어 남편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하늘의 남편으로 바뀌는 거라고요. 그러면 이 세상 사는 건 뭐 그냥 땅 짚고 헤엄치기지 뭐. 땅 짚고 헤엄치기. 남편이 바뀌었으니까. 남편이 하나님이라면요, 여러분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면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땅 짚고 헤엄치기예요. 그냥 수영 못해도 돼. 네, 수영 못해도 돼. 이게 얕으니까 그냥 땅 짚고 헤엄치기예요. 위에서 볼 땐 진짜 헤엄 잘 치는 줄 알아. 네, 그런데 사실 땅 짚고 헤엄치는 거야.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그렇게 아버지를 바꾸시면, 남편을 바꾸시면 그냥 모든 게 바뀌어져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에게 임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성령의 충만함을 빨리빨리 받으셔야 돼. 이것은 뒤로 미뤄서 되는 게 아니야. 성령의 충만이라는 것은 빨리 받으셔야 돼.